손흥민의 전성기를 이대로 낭비할 셈인가? 서른네 살이 되기 전에 모든 것을 날려버릴 작정인가? 지금 미국 현지에서 터져 나오고 있는, 그리고 우리 축구 팬들의 가슴을 시커멓게 타들어가게 만드는 충격적인 비판의 목소리입니다. LAFC 구단이 보여주고 있는 자금의 행태는 단순한 무능을 넘어 손흥민이라는 위대한 선수의 커리어에 대한 테러나 다름없습니다. 세계 최고의 공격수를 데려다 놓고 우승을 위한 설계는커녕 그저 티켓 팔이용 광대로만 소비하려는 구단의 뻔뻔한 민낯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오늘 오센이 보도한 내용은 가히 충격적입니다. 미국 MLS 소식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채널 MLS 무브와 현지 팬 팟캐스트의 분석을 인용해 LAFC가 손흥민의 황금기를 어떻게 시궁창에 처박고 있는지 적나라하게 고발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LAFC 수뇌부의 머릿속에는 무엇이 들어있는 걸까요? 오프시즌 내내 그들이 보여준 선택들은 팬들의 기대와 정면으로 충돌하며 거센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지적해야 할 것은 바로 감독 선임 문제입니다. LAFC는 차기 사령탑으로 마크 도스 산토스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구단은 그를 내부를 잘 아는 적임자라고 포장했지만 현지의 반응은 싸늘하다 못해 분노로 들끓고 있습니다. 도스 산토스 감독이 누구입니까? 과거 밴쿠버 화이트캡스를 이끌 당시 이십이 승 이십 무 삼십구 패, 승률이 고작 이십칠 퍼센트에 불과했던 인물입니다. 승률 이십 퍼센트대 감독. 이것이 과연 손흥민을 데리고 우승을 노리겠다는 팀이 내릴 수 있는 결정입니까? 현지 팟캐스트 보이시즈 오브 더 블랙 앤드 골드에 출연한 패널 닉은 이 결정에 대해 실망스럽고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단순히 눈높이가 높아서가 아닙니다. 결정 과정 자체가 납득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부 승진을 시킬 생각이었다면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이 흔들리던 시즌 초반에 이미 결단을 내렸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구단은 타이밍을 다 놓치고 시즌을 망친 뒤에야 부랴부랴 내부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는 새로운 변화가 아니라 실패한 지난 시즌을 억지로 연장하겠다는 게으른 선택에 불과합니다. 도스 산토스 감독이 인터뷰에서 문화 회복, 공격적 색채, high pressing 같은 화려한 단어들을 늘어놓았지만 팬들은 코웃음을 치고 있습니다. 왜 그 좋은 방향을 진작 선택하지 않았느냐는 겁니다. 결국 지금의 선택은 혁신이 아니라 늦장 대응이자 땜질 처방일 뿐이라는 것이 현지의 냉정한 평가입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감독의 자질보다 더 심각한 곳에 있습니다. 바로 손흥민 선수를 활용하는 방식, 아니 착취하는 방식입니다.
현지 전문가들은 팀의 구조적 결함을 강도 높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닉은 중원에서 창의성을 담당할 자원이 보이지 않는다며 공격 전개가 손흥민의 개인 능력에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다 고 꼬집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전방에서 골을 넣어야 할 스트라이커 손흥민이 공을 배급해줄 미드필더가 없어서 하프라인 아래까지 내려와야 하는 이 기막힌 상황이 말입니다. 패널들은 손흥민이 경기 중 자주 중원 아래로 내려와 볼을 받는 장면을 구체적인 예로 들었습니다. 이것은 전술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팀이 정교하게 설계된 공격 루트가 없어서 공을 앞으로 보낼 방법이 없으니까 손흥민을 끌어내려 쓸 수밖에 없는 처참한 현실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득점도 해야 하고 플레이메이킹도 해야 하고 전방 압박도 해야 합니다. 그야말로 북박 축구입니다. 이것은 선수 보호는커녕 손흥민의 체력을 갉아먹고 부상 위험을 키우는 학대나 다름없습니다. 세계 최고의 피니셔를 미드필더처럼 굴리는 이 멍청한 전술 운용에 현지 팬들조차 이건 미친 짓이다 라며 혀를 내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시간을 이야기해야 합니다. 가장 뼈아픈 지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천이십육 년이면 만 서른네 세가 됩니다. Aging curve를 걱정해야 할 시기, 선수로서 마지막 불꽃을 태워야 할 가장 소중한 일 분 일 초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패널들은 지금의 일 년은 그냥 지나가도 되는 시간이 아니다 라고 절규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가 아닙니다. LAFC의 기준과 기대치 자체를 바꿔놓은 게임 체인저입니다. 그렇다면 구단은 이 소중한 시기에 모든 자원을 쏟아부어 가장 확실한 우승 전력을 구축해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지금 LAFC는 어떻습니까? 다른 우승권 경쟁팀들이 공격적으로 전력을 보강하며 칼을 갈고 있을 때 LAFC는 지나치게 조용합니다. 기껏 데려온다는 것이 검증되지 않은 내부 승진 감독과 손흥민의 백업 자원 정도입니다. 창의적인 미드필더, 손흥민과 발을 맞출 월드클래스 파트너 영입 소식은 들리지 않습니다. 이러니 현지에서조차 LAFC가 손흥민을 우승 프로젝트의 중심이 아니라 그저 티켓이나 파는 흥행카드로 소비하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손흥민 영입으로 전 세계적인 관심과 돈을 끌어모았으면서 정작 그 돈을 손흥민을 돕는 데 쓰지 않는 이 구단의 이중적인 태도. 이것이 먹튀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더욱이 이천이십육 년은 북중미 월드컵이 열리는 해입니다. 손흥민 선수 개인에게도 그리고 대한민국 축구에게도 너무나 중요한 시기입니다.
월드컵을 앞둔 핵심 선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철저한 체력 관리와 안정적인 경기 환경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LAFC는 그 어느 것도 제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혹사를 강요하며 선수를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현지 패널들은 이대로면 팀 성적뿐 아니라 손흥민의 커리어에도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고 경고했습니다. 월드컵에서 최고의 컨디션으로 뛰어야 할 우리 캡틴이 소속팀의 무능 때문에 진이 다 빠진 채로 대표팀에 합류하게 될까봐 벌써부터 두려움이 앞섭니다. 결국 이 모든 사태의 책임은 프런트, 구단 수뇌부에게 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초대형 자산을 보유하고도 이를 극대화할 계획이 보이지 않는다면 이는 감독 한 명의 문제가 아니라 구단 운영 전체의 책임이라는 현지의 일침은 정확합니다. 우승할 생각이 없다면 손흥민을 놔주는 게 맞습니다. 손흥민의 시간은 LAFC의 시간보다 훨씬 더 비싸고 소중합니다. 패널들은 만약 이번 시즌 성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LAFC는 운영 전반을 다시 점검해야 한다. 손흥민이 없었다면 지금의 LAFC가 어떤 모습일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한다 고 강하게 몰아붙였습니다. 맞습니다. 손흥민이 없었다면 LAFC는 그저 그런 미국 리그의 평범한 팀 중 하나였을 것입니다. 그들을 전 세계가 주목하는 구단으로 만들어준 것이 누구입니까? 바로 손흥민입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는 것도 유분수지 어떻게 이렇게까지 무능하고 뻔뻔할 수 있단 말입니까? 서른네 살이 되기 전에 다 날린다. 이 끔찍한 예언이 현실이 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하지만 지금 LAFC가 보여주는 행보는 절망적이기만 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여전히 침묵하며 묵묵히 훈련에 매진하고 있을 것입니다. 팀을 위해, 팬들을 위해 불평 한마디 없이 희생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더 화가 납니다. 착한 선수를 이용해 먹으려는 구단의 검은 속내가 너무나 투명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LAFC에 경고합니다. 손흥민은 당신들의 돈벌이 수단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지갑을 열고 제대로 된 미드필더를 영입하십시오. 도스 산토스 감독이 또다시 손흥민을 미드필더처럼 굴린다면 그때는 전 세계 손흥민 팬들의 분노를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손흥민의 라스트 댄스가 무능한 구단 때문에 망가지는 것을 우리는 결코 두고 보지 않을 것입니다. 정신 차려라 LAFC. 기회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